이스라엘 집이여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여러 나라의 길을 배우지 말라 이방 사람들은 하늘의 징조를 두려워하거니와 너희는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 나라의 풍습은 헛된 것이니 삼림에서 뵌 나무요 기술공의 두 손이 도끼로 만든 것이라 그들이 은과 금으로 그것을 꾸미고 목과 장돌이로 그것을 든든히 하여 흔들리지 않게 하나니 그것이 둥근 기둥 같아서 말도 못하며 걸어 다니지도 못하므로 사람이 메어야 하느니라. 그것이 그들에게 화를 주거나 복을 주지 못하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느니라. 여호와여 주와 같은이 없나이다. 주는 크신이 주의 이름이 그 권능으로 말미암아 크신이이다 이방 사람들의 왕이시여 주를 경외하지 아니할 자가 누구리일까. 이는 죽게 당연한 일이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들의 지혜로운 자들 가운데 주와 같은 이가 없음이니이다. 그들은 다 무지하고 어리석은 것이니 우상의 가르침은 나무뿐이라, 다시스에서 가져온 은박과 우바스에서 가져온 금으로 꾸미되 기술공과 은장색의 손으로 만들었고 청색 자색 옷을 입었나니 이는 정교한 솜씨로 만든 것이거니와 오직 여호와는 하나, 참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라 그 진노하심의 따, 땅이 진동하며 그 분노하심을 이방이 능히 당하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이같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천지를 짓지 아니한 신들은 땅 위에서, 이 하늘 아래에서 망하리라 하라. 여와께서 호 그의 권능으로 땅을 지으셨고, 그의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고, 그의 명철로 하늘을 펴셨으며, 그가 목소리를 내신 즉, 하늘에 마, 많은 물이 생기나니, 그는 땅 끝에서 구름이 오르게 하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치게 하시며, 그 곳간에서 바람을 내시거늘, 사람마다 어리석고 무식하도다, 은장이 은장이마다 자기의 조각한 신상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나니 이는 그가 부어만든 우상은 거짓이요. 그 속에 생기가 없습니다. 그것들은 헛것이요. 망령되이 만든 것인즉 징벌하실 때에 멸망할 것이나 야곱의 봉깃은 이같지 아니하시니 이 그는 만물의 조성자요 이스라엘은 그의, 그의 기업에집하라그 이름은 만군의여호와시니라 에어사인 가운데 앉은 자여. 내짐 꾸러미를 이 땅에서 꾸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 땅에서 땅에 사는 자를 이번에는 내 던질 것이라. 그들을 괴롭게 하여 깨닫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슬프다. 내 상처여. 내가 중상을 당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말하노라. 이는 참으로 고난이라. 내가 참아야 하리로다. 내 장막이 무너지고 나의 모든 줄이 끊어졌으며. 내 자녀가 나를 떠나가고 있지 아니하니.내 아니, 장막을 세울 자와 내 휘장을 칠 자가 다시 없도다.목자들은 어디서 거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므로 형통하지 못하며 그 모든 양 떼는 흩어졌도다.들을 지어다 북방에서부터 크게 떠드는 소리가 들리니 유다 성읍들을 황폐하게 하여 승냥이의 거처가 되게 하리로다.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사람의 길이 자신에게 있지 아니하니.걸음을 아니, 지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아니하니이다. 아니 여호와여 나를 징계하옵시되 너그러이 하시고 진노로 하지 마옵소서 주께서 내가 없어지게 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주를 알지 못하는 이방 사람들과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아니하는 족속들에게 주의 분노를 부으소서 그들은 야곱을 씹어 삼켜멸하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였나이다 하니라. 1 1장 여호와께로부터 에레미아에게 임한 말씀이라. 이르시되 너희는 이 언약의 말을 듣고 유다인, 유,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말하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언약의 말을 따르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니라 이 언약은 내가 너희 조상들을 새풀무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던 날, 날에 그들에게 명령한 것이라. 곧 내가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고 나의 모든 명령을 따라 행하라그래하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내가 또 너희 조상들에게 한 맹세는 그들에게 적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리라.한 언약을 이루리라한 것인데.오늘이 그것을 증언하느니라.하라.하시기로 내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멘 여호와여 하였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말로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거래에서 선포하여 이르고 이르기를 너는이언약의 말을 듣고 지키라.내가 너희 조상들 애국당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간절히 경계하여 하며 끊임없이 경계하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라 했으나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고 각각 그 악한 마음에 완악한 대로. 행하였으므로 내가 그들에게 행하라 명령하였어도 그들이 행하지 아니하니 언약의 모든 규정대로 그들에게 이루게 하였느니라 하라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 중에 반역이 있도다 그들이 내말 듣기를 거절한 자기들의 조상의 선조의 죄악으로 돌아가서 다른 신들을 따라 섬겼은즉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이 내게 내가 그들의 저상들과 맺은 언약을 깨뜨렸도다.그러므로 나여호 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보라 내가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리니 그들이 피할 수 없을 것이라.그들이 내게 부르짖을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할 것인지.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주민이 그 분양하는 신들에게 가서 부르짖을지라도 그 신들이 그 고난 가운데서 절대로 그들을 구원하지 못하리라.유다야 내 신들이 내성읍의 수와 같도다. 너희가에 예루살렘 거리의 수대로 그 수치로 물건의 재단곧 바알에게 분양하는 재단을 쌓았도다. 그러므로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들 위하여 부르짖거나 구하지 말라. 그들이 그고난을 말미암아 내게 부르짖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듣지 아니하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가 많은 악한 음모를 꾸미더니 나의 집에서 무엇을 하려느냐 거룩한 재물 고기로 내 재산을 패할 수 있겠느냐.그때 내가 기뻐하겠느냐.여호와께서는 그의 이름을 걸어 좋은 열매 맺는 아름다운 푸른 감나무라 남 했었으나 큰 서동 중에 그 위에 불을 피웠고 그 가지는 끝까지 도다 바르게 분양함으로 나의 노여움을 일으킨 이스라엘 집과 유다의 집부에 악으로 말미암아 그를 심은 망원의여하께서 그에게 재앙을 선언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알게 하셨으므로 내가 그것을 알았나이다. 그때 예수께서 주께서 그들의 행위를 내게 보이셨나이다. 나는 끌려서 도살 당하러 가는 순한 어린 양과 같으므로 그들이 나를 해하려고 깨하기를 우리가 그 나무와 열매를 함께 박멸하자 그를 살 나를 그를 살아있는 자의 땅에서 끊어서 그의 이름이 거기 기억되지 못하게 하자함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공으로 판단하시며 사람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망군의 여호와여 나의 온통함을 죽게 하려 하사오니 그들에게 대한 나의 주의 보복을 내가 보이리르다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안아도 사람에 게 대하여 여호와 같이 말씀하시되 그들이 내 생명을 빼앗으려고 찾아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외연하지 말라 들을 건데 우리 손에 죽을까 하노라 하도다.그러므로 망군의 여호께서 와 여호와 같이 말씀하시리니라. 내, 보라, 내가 그들을 벌하리니, 청년들은 칼에 죽으며, 자녀들은 기근에 죽고, 남는 자가 없으리라, 내가 아나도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곧 그들을 벌할 테니라. 다음에, 12장. 요하와여 내가 주와 변을 할 때에는 주께서 의로우시니다 그러나 내가 주께 질문하오나니, 악한 자의 길은 형통하며, 반역한 자가 다 평안하면 웃음 까닥이니까, 주께서 그들을 심으심으로, 그들을 그들의 뿌리가 바뀌고 장성하 열매를 맺었거든 그들의 입은 주께 가까우나 그들의 마음은 머이다 여호께서 주께서 나를 아시고 나를 보시며 내 마음이 주를 향하여 어떠함을 감찰하시오니. 양을 잡으려고 그런 앤과 같이 그들의 그런 의시에 죽일 날을 위하여 그들의 구별하옵소서, 언제까지 이 땅에 슬퍼하며 온 지방의 채소가 마르니까 짐승과 새들도 멸절하게 되었어오니, 이는 이땅 주민이 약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그가 우리의 나중이로 보지 못하리라 함이니라, 만일 네가보행자와 함께 달려가도 피곤하며 어찌 능히 말과 말과 경주하겠느냐, 네가 평안한 땅에서 넌 보사하려니와 여당강물이 끊어질 때는 어찌 어찌하겠느냐? 네 형제 아버지 집이라도 너를 속이면 내 뒤에서 크게 애친나니 애치, 그들이 네게 좋은 말을 할지라도 너는 믿지 말지니라. 내가 내 집을 버리면 내 소유를 늦은 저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것을 내 온수에게 손을 넘겨나니내 소유가 숲속에 사자같이 되어서 나를 향하여 그 소리를 내므로 내가 그를 미워했였으므로다내 소유가 내게 대하여는 문이 있는 내가 아니냐. 매들이 그를 애호사지 아니하느냐. 너희는 가서 들짐승 모아다가 그걸 삼키게 하라 많은 목자가 내보도을헐면내 몫을 짓밟아서 내가 기뻐하는 땅 항무지를 만들었도다. 그들의 일을 향패하게 했으며 그 항무지가 나를 향하여 슬퍼하는 노다. 온 땅이 항패하면 그들의 마음에 두는 자가 없으니 다 파괴하는 자들이 황해에 모든, 모든 벗은 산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가릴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삼키니 모든 육체가 평안하지 못하더라. 뿌리가 밀을 심어도 가시를 거두며 수과에도 소득이 없은 저그 소산을 말미암아 스스로 수치를 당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분노로 말미암이니라. 내가 내백성 이스라엘에게 개업으로준 소유의 선을 되니 나의 모든 악한 이웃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들을 그 땅에서 뽑아 버리겠고 이도아 집을 그들 가운데서 뽑아 내리라 내가 그들을 뽑아낸 후에 내가 돌이켜 그들을 백상에게서각 사람은 그들의 기업으로 각 사람은 그 땅에서 땅으로 다시 인도하리니 그들의 내 백성의 도를 부지런히 배우며 살아있는 여호와라는 내 이름으로 맹세하기를 자기들이 내 백성을 가리켜 바할로 맹세하게 한 것같이 하면 그들이 내 백성 가운데에 새움을 입으려니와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반드시 이, 그 나라를 뽑으리라. 오압 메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13장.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배띠를 사서 내 허리를 띠고 물에 적시지 말라 하시기로 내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띠를 사서 내 허리에 띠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다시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사서 내 허리에 띤 띠를 가지고 일어나 유브라레로 가서 거기서 그것을 바이 틈에 감추하시기로 내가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가서 그것을 유브라레 물가에 감추니라 일어나라 여호께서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유브라레로 가서 내가 내게 명령하여 거기 감추한 띠를 가져오라 하시기로 내가 유브라레로 가서 그감었던곳을 파고 띠를 가져오니 띠가 썩어서 쓸수 없게 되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만이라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여호같이말씀하시니라 내가 유다의 교만과 예루살렘의 큰 교만을 이같이 섞게 하리라. 이 악한 백성이 내말 듣기를 거절하고 그 마음의 아악관들을 행하며 다른 신들을 따라 그를 섬기며 그에게 절하니 그들이 이 띠를, 띠가 쓸수 없음 같이, 같이 없음 같이 되리라. 이 띠가 쓸수 없음 같이 되리라. 여호와께서말씀하십니다 띠가 사람의 허리에 속한 같이 내가 이스라엘 온 집과 유다 온 집으로 내게 속하게 하여 그들로 내 백성이 되게 하여 내 이름과 명예와 영광이 되게 하려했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이 말로 그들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모든 가족 부대가 포도주로 차리라 하셨다 하라. 그래하면 그들이 내가 이르기를 모든 가족 부대가 포도주로 찰 줄을 우리 어찌 알지 못하리 하리니. 너는 다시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땅의 모든 주민과 다윗의 왕이 안주 왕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예수살렘의 모든 주민로 잔뜩 취하게 하고 또 그들로 비차 충돌하게 상하게 하 되. 부자 사회도 그러하게 될 것이라. 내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사랑하지 아니하며 아끼지 아니하고 메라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너희는 들을죄라 귀를 기울일지라 교만하지 말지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그가 어둠을 일으키기 전, 너희 발이 어둡. 어둠산을 거치기 전, 너희 바라는 빛이 사막의그를로 변하여 침침한 어둠이 되게 하시기 전에, 너희 하나님 요와께 영광을 돌리라. 너희가 이를 듣지 않냐 하면, 나의 심령이 너희 교만으로 말며, 은밀한 곳에서 울, 울, 울 것이며, 요와 양떼가 사로잡힐 말며, 눈물을 흘러 통거리라. 너는 왕과 왕에게 전하더래, 스스로 낮추어 앉으라. 곧, 관, 곧, 영광의 멸관이 내려졌다 하라. 네개벼성업들이 봉쇄되어 열자가 없고 유다가 다 잡혀가되 온전히 잡혀갔더라. 너는 눈을 들어 북방에서 오는 자리를 보라. 네게 맡겼던 양떼네 아름다운 양 떼가 양 떼는 어디 있느냐. 너의 친구 삼았던 자를 그가 네 위에 우두머리로 세우실 때 네가 무슨 말을 하겠느냐. 네가 고통에 사로잡히며 산고를겪는 여행 같지 않겠느냐. 네가 마음으로 이르기를. 어찌하여 이런 일이 내게 닥쳤노고 하겠으나 네 제약이 크므로 네 치마가 들리고 네 발뒤꿈치가 발, 발 상합니다. 구수인니 그의 피부를 표범이 그의 반점을 변하게 할수 있느냐 할수 있을진데 악에 익숙한 의도선을 향할 수 있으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사막 바람에 불러가는 건불같이 흩트리로다. 요호의 말씀이라 이는 네 몫이요. 내가 헤아려 정하여 네게 준 분기시니. 네가 나를 잊어버리고 거짓을뢰하는 까닭이라. 그러므로 내가 네 치마를 내 얼굴에까지 들쳐서 네 수치를 드러내리라. 내가 너의 가는 걸 사악한 소리와 들의 작은 산 위에서 네가 행한 음란과 음행과 가증한 것을 보아노라화 있을 진자 예루살렘이 네가 얼마나 오랜 후에야 정결하게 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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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